박성준 대변인 서면브리핑. 아시안게임 출전 선수들의 열정과 노력에 감사의 박수를 보냅니다. 사십칠억 아시아인의 축제 제십구 회 항저우 아시안게임이 오늘 저녁 폐막합니다. 우리 대표 선수들이 보름 동안 보여줬던 열정과 헌신은 국민에게 커다란 감동을 주었습니다. 특히 일본을 상대로 승리해 금메달을 획득한 축구, 대만을 상대로 승리한 야구, 삼십칠 년 만에 삼관왕의 위업을 달성한 양궁, 이십구 년 만에 우승을 차지한 여자 단식 배드민턴 등 대회 막판까지 국민에게 감동을 선사한 것은 오래 기억될 것입니다. 대한민국은 금메달 마흔두 개, 은메달 쉰아홉 개, 동메달 팔십구 개로 메달 순위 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. 우리 대표팀과 관계자분들의 노력과 국민의 성원이 더해진 성과입니다. 이번 아시안게임에 참가한 우리 대표팀을 통해 정직한 땀과 눈물과 노력이 보여주는 감동을 온 국민이 두 눈으로 직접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종목의 인기나 승패와 상관없이 피나는 노력으로 도전했던 우리 선수단 모두에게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오늘 아시안게임은 끝나지만 우리 스포츠의 발전을 위해 해야 할 일들은 앞으로도 많습니다. 더불어민주당은 인기, 비인기 종목을 가리지 않고 체육 육성과 국민 체육의 진흥을 위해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. 스포츠가 우리 국민의 일상에 늘 함께하는 환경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. 우리 선수단과 대표팀 관계자 여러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. 열정과 노력에 감사의 박수를 보냅니다. 감사합니다. 이천이십삼 년 시월 팔 일 더불어민주당 공보국.